제목 산토끼들과 사자들.
산토끼들이 모여 모든 동물들은 평등해야 한다며 열변을 토하고 있었어요. 가만히 듣고만 있던 사자들이 대꾸했지요. 말은 잘해, 산토끼들. 그치만 너희들은 우리들이 가진 발톱과 이빨이 없잖니.
제목 종달새와 어린 자녀들.
이른 봄 종달새가 아직 어리고 푸른 밀밭에 둥지를 틀었어요. 아기 종달새들이 아직 완전한 힘과 날개 그리고 풍성한 깃털을 가지기 전에 밀밭의 주인이 익은 밀밭을 둘러보더니 말했어요. 수확할 시간가 됐구먼. 내일은 이웃들 보고 와서 좀 도와달래야겠다. 아기 종달새들 중 하나가 이 소리를 듣고 엄마 보고 말했어요. 엄마, 우리 어서 안전한 곳으로 이사 가요. 아직 시간이 좀 있단다. 이야라며 엄마 종달새가 대답했어요. 친구 보고 와 달라 말한다고 한 걸로 봐선 아직 그가 실제 수확할 의지가 없어 보이거든. 며칠 후 그 주인이 다시 오더니 밀이 다 익어 고개를 아래로 축 떨구고 있는 걸 보곤 말했어요. 안 되겠다. 내일은 일꾼들을 고용해서 내 손으로 직접 수확을 시작해야겠다. 이 말을 전해들은 엄마 종달새가 아기 종달새들에게 말했어요. 이곳을 떠나야 할 때가 왔구나. 얘들아, 그가 친구 대신 직접 수확에 나서겠다 한 걸 봐선 말이다. 자기 손으로 하는 게 최고죠.
제목 여우와 사자.
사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여우가 우연히도 사자와 맞닥뜨리곤 하도 기겁을 한 나머지 하마터면 기절해 죽을 뻔했어요. 두 번째 마주쳤을 때도 간이 덜컹하긴 했지만 그래도 처음보단 덜했어요. 세 번째 마주쳤을 때에서야 여우도 보다 대담해져 사자를 향해 고개를 쳐들고서 일상대화를 나눌 수 있었답니다. 편견을 깨우치는 데는 익숙해지는 것만 한 게 없지요.
제목 족제비와 생쥐들.
나이와 병약함 탓에 무기력해진 족제비가 더는 예전처럼 생쥐를 잡을 수가 없게 되었지 뭐예요. 그래서 족제비는 밀가루 속에 몇 번 부르곤 어두운 구석탱이에 드러누웠죠. 족제비를 먹이로 착각한 생쥐 한 마리가 덥석 달려들었다. 곧바로 족제비에게 붙잡혀 저승길로 가고 말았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또 다른 생쥐 한 마리도 사망하기 이르렀고 그렇게 세 번째 생쥐와 또 다른 생쥐들이 차례대로 운명했어요. 지금껏 살아오며 숱한 덫과 함정들을 헤쳐나왔던 아주 나이 많은 할아버지 생쥐만은 먹잇감을 앞에 두고도 안전한 거리를 확보하고 주의 깊게 살피는 습관이 몸에 배었기에 이 교활한 악당의 속임수를 간파해내곤 이렇게 말할 수 있었어요. 아, 거기 있는 너, 내가 그 짓거리로 어린 생쥐들을 잘도 잡아먹었을지 몰라도 난 어림없다.
제목. 목욕하던 소년.
강에서 목욕하던 소년이 그만 물에 빠져 익사하기 직전이었어요. 소년의 다급한 외침에 지나가던 여행자가 도착했는데, 아 글쎄 이 사람은 도와주는 손을 내미는 대신 왜 이런 위험한 곳에서 목욕을 한 게냐라며 잔소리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아, 제발라며 소년이 외쳐댔어요. 저부터 일단 구한 다음에 잔소리를 하시라고요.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않고 하는 조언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랍니다.